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가실까요? 핑 드려요. 아, 근데 씨발.
여기 갈까요?
필요 없지? 급식들이 많아.
부스 중앙으로 가실게요.
네, 아니면 끝쪽으로 갈까요? 아예?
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죠? 이렇게?
네 명이서 먹을 수 있나? 이렇게 먹으면?
네, 충분히 먹을 수 있을걸요?
여기는 워낙 내린 애들이 많아가지고.
잡아야죠. 쌀 스타일이면 여기 갈까요? 여기?
추마세라 어떠세요? 추마세라. <laughs>
쌀 스타일이면 여기 좋아요. 여기 노랑핀.
노란 핀, 노란 핀, 노란 핀. 노란 핀, 노란 핀.
응.
저는 쇼핑.
예. 나도 쇼핑으로 갈게 그러면. 하빈이 좀 나가 있어. 뒤지기 싫으면.
어, 사 번님은,
네.
나랑 쇼핑으로 가고 있어.
어,
어, 내린다. 쇼핑에 미친놈들. <laughs>
쇼핑 여기.
그럼 우회해, 우선은.
쇼핑 한 스쿼드 내려요.
네, 잡아야죠 뭐.
우리도 있다.
잡아 그쪽도. 어, 내가 느린데? 이런 씨.
저는 틀었어요. 딴 데로.
떨었어요? 어, 배신인데?
네.
<laughs> 나 혼자 왔네?
야, 나 빼고 봐야 돼. 늦었어. 왜, 뭐해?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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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내려줘. 왔다, 왔다, 왔다. 친구 왔다, 씨.
이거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많지? <laughs>
도트만 있어라, 도트만.
됐다.
차, 차 소리까지 나고.
총이 없어.
어?
총이 없어.
얘들 아주 신중히 파밍하네.
어, 차 발견.
차, 네.
차 발견, 차 발견. 차 끌고 갈게요.
차도 오는데 여기? 차 그쪽으로 가는데? 저기 있다.
일 번님.
네?
제가 가, 가드려야죠, 지금.
아니요, 아직 안 오셔도 돼요.
야, 나 도와줘. 총이 없어.
근데 내가 거기까지 존나 먼데? 어. 도트,
가서 총 드릴게요. 예.
도트, 도트 하나만 줘라. 어, 도트 하나만 주면 죽었다. 오케이. 잊었어, 넌. 사 번님이 어, 어디 계시지?
저 여기요.
어, 멀리 계시네.
저요?
네, 저 차 발견했어요. 근데 차 들고 갈게요.
네. 있어요.
제 쪽에만 없는 것 같은데?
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기절인데 나는 조 터지고.
네, 제가 지금 빨리 붙어요.
어허!
아, 씨.
갑바가 없어서 되게 아프네. 에?
끝. 한 명 죽였어, 그래도.
아, 뭐야. 아. 아, 갑바가 없어서, 씨. 거기 지금 살리고 있어요.
젠장 왔는데 늦었다.
살리고 있어요. 살리고 있어요. 가면 바로 죽일 수 있어요. 두 명 다. 거기 왼쪽. 와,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. 그거 제, 시, 제 시체인 것 같은데? <laughs> 쏘고 있는 거?
배율이 없어서리.
노줌 땡기지. 노줌으로 땡겨버리지, 그냥. 노줌으로 땡겨버리지.
아, 풀숲 대박인데 이거?
다리가
이 사람.
저건 뭐야?
이벤트, 뭐- 이벤트라는데?
근데 처음부터 저렇게 주는 거야? 길리랑 뭐랑?
음.
아니에요, 그 파밍 하셔야 돼요. 길리랑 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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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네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응. 아,
<laughs> 어, 이제 엎드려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
엎드려서 오- 오른쪽 왼쪽. 엉덩이, 아, 엉덩이.
어,
존나 맞잖아.
네. 풀숲부터 하루 종일 엎드려 있네. <laughs> 가서 밟아요.
네, 심폐소생 없잖아.
에?
심폐소생. 네. 네.
아, 짤.
이 친구랑 술 먹고 싶다.
어. 술 좋아해, 술? 소주 좋아해, 소주? 아, 그래요?
<laughs> 남자가 술을 못 마셔.
술값은 안 되겠네.
노트북으로 배그를.
삼 대가 다 배그하는 거예요, 그러면?
<laughs>
<laughs> 그렇다면 삼 인 스쿼드.
<laughs>
옛날에 아, 아빠랑 스타 하다가 안 도와줬다고 진짜 쌍욕 먹는데.
어, 많이 살았다.
한 바퀴 돌아야 이렇게 임팔라까지.
<laughs>
다시 유턴, 유턴, 유턴.
신종 주차법이라고. 네, 주차하면 여자들이 다 뻑가더라고요.
아, 나 여자 태우고 오토바이 타고 한번 가고 싶다. 등에다가 내 총 안 맞게.
<laughs>
대박이네. <laughs>
여자가 아니라서 꼴초들끼리인데 뭐.
어, 백 뽑았네, 백.
알겠나?
아, 진짜 나 여자 있으면 삼백도 준다.
어?
삼백도 줘.
그거는 아니고
난 삼백도 줘.
한 배트 못 버리 숨기고 싶.
여, 여자 있어.
어, 지금, 지금 방금 시체 위로 차 지나갔어요. 조심해요. <laughs> 위로 차 지나갔어. 아까 저기 시체 위, 산마틴 시체 위로 차 지나갔어요.
아, 삼 번님 시죠.
에, 에, 그럼요. 지금 여기 내가 산마틴 망 봐주고 있는 건데.
<laughs> 아, 오버가
어.
<laughs>
씨씨티비. 어, 오토바이, 어, 버기 하나 지나간다, 버기. 봐봐, 버기 지나간다? 버기 지금 엄청 지나가.
그러면 이제 좀, 좀 있으면 주유,
버, 버기랑 찝차. 버기 아자르에 이제 한 세 대 갈 거예요, 차.
아자,
어.
아이가 너무 오케이. 딱습니다.
주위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얼마나 미친놈처럼 볼까?
아자. 어, 너무 어감, 어감 좋다. 아자,
해당하죠.
아자.
멕시, 멕시칸이신가 보네.
<laughs>
<laughs> 어, 나 방금 네.
어, 어, 천재였네.
그거 보는 줄 알았네.
<laughs> 야, 나, 나 자살할 테니까 같이 놀릴래?
와, 지금 겨, 시작한 지 한 십오 분 만에 아직까지 오토바이 헬멧 쓰고 있어. 오토바이 빠빠 버기 오지 버기 오지. 아, 내 거구나 아직. 버기한테 또 지나가요. 버기한테 또 지나가요. 여기 산마틴에서 한 대 가요. 어, 트럭도 지나가요.
뭐 거기 뭐야 맞나?
맞아.
어, 이거 이런 맵도 못 편해.
<laughs>
여기서 문 하나 닫고 있어도 이십이 할 것 같은데? 어, 어, 여기 산마틴 카고 소리 나요.
아하.
방금 구상이 너무 빼꼼 나온 거 아니야?
빼꼼상.
아, 왜 씨발 뚝배기랑 에스알이 안 나오지?
저격 잘 쓰세요.
<laughs>
<laughs>
아,
책상, 책상 밑에, 책상 밑에. 아, 까비. 아, 없네.
근데 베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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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.
아, 웃겨.
어, 차 또 지나가요, 산마틴.
아,
야, 진짜 뚝배기 안 나온다.
야, 너무한데?
어.
저쪽 안으로 들어가 볼까? 아, 여기서 나 들어오 찾고 싶은데.
정준이 형 컴퓨터 부신다.
아, <laughs> 켜요, 켜.
<laughs> 지금 우리 대화가 더 재밌어.
이거 진짜 재밌어. <laughs>
오.
어, 어, 그 병원 차려도 되겠, 약국 차려도 되겠네, 약국. 약국 차려도 되겠어, 약국.
<laughs> 씨발 뚝 나오라고.
가크루!
석궁 미션? 사 번, 사 번님한테 미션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캐당 얼마 캐당 얼마 그래.
일단,
소주 한 잔.
아, 죽인다.
제콕 한 잔, 제콕 한 잔.
아니 대탄도 안 나와 씨발.
아니, 팜. 난 맵도 못 빠지면 산마틴 망본이라고.
자기장, 어. 아니, 가방만 좋고 나머지는 안 좋아.
아니야, 삼, 삼갑바야.
그래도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뭐야?
오케이, 오케이. 다음 전략 오케이. Survivor.
이쪽 그래서 어디 있냐고요?
이뚝. <laughs> 기, 기도해요, 기도 빨리.
<laughs>
Jesus.
그럼 기도하면 보급으로 내려줄 거야.
삼 등 삼 등. 오! 비행기 소리 난다.
보고 보고 Jesus.
어, 온다, 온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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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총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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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사,
안 주나, 안 주나, 안 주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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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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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오, 기도했네. 됐어, 이제. 죽기 일 분 전.
야, 씨발.
와, 지금 비행기가 산마틴을 지나가고 있어.
아, 그래.
<laughs> 어, 산마틴의 소리나. 보급상자 진짜 많아. 아, 저거 뭐야, 구상. 구상 한 열 개 있을 것 같은데? 어, 이또.
어.
됐어, 이제 나는 완벽해.
저거, 저거 떨어진다.
<laughs>
저거 난간에 있으면 굴러 떨어진다. 밑으로.
아,
남자는 직진이죠.
인정합니다. 아, 근데 뭐 애들 안 죽어? 왜 사십일 명이야지?
뭐 하고 있
봐봐, 굴러 떨어진다니까? 저, 저 난간에 떨어지면, 저 언덕에 떨어지면. 어, 차도 있고, 차도 있고. 내가 산마틴 망 보고 있어요, 지금.
차도 있네.
맵 좀 봐봐. 나 맵을 못 보고 있어. 산마틴 망본이라고.
자기장 이쪽으로.
아, 연막 이거 없애버리고 싶다. 연막 던질까? <laughs>
아, 차 끌고 가면 되겠다, 먹고서. 과연, 과연.
섬뜩 변신. 총 뭐야, 총. 어, 그, 그거 아구, 아구.
으, 으,
이렇게 눌러 보이나? 우리도?
안 보여.
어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와, 나 근데 삼쪽에 삼배낭이었는데 이거 씨발 누가 와서 먹겠지? 존나 아깝다. 그럼 배 아픈데.
그럼 총으로 쏴야 그거 빵꾸 뚫어놓게.
어? <laughs>
그러면 누가 먹으러 오면 거기 죽이면 되잖아. 거기 숨어 있다가.
그러면 되겠네.
그래야겠다.
근데 여기 좀 위험한 것 같은데?
아이, 안 위험해.
자기자기
아, 에스알이 나왔어.
주유소, 주유소, 주, 주유소에 딱 숨어 있다가. 봤지, 봤지.
기다려봐, 이제 비상 먹.
내가, 내가 산마틴 왜 망 보는지 봤지. <laughs> 지금 차 소리야.
뜨공이네, 뜨공.
어, 육 배다, 씨.
에?
기도가 먹히나 보네. 마지막에 다 나오네.
그러네.
아,
아, 아, 라면 먹을까?
아, 넘어와요, 수원으로. 수원으로 넘어와요. 예. 레알. 수원이에요? 수원 어디요? 권선동.
몰라, 난 인계동 건데.
저희 광교에 광교.
차 있다, 차 있다, 차 있다. 오, 보급 또 있다. 차가 있는데. 무조건 털린 거 아니야?
엠케이사가 안 털렸네요.
오, 좋다.
풀파밍이네, 풀파밍.
어. 우리가 지금 다 기도, <laughs> 세 명이서 기도를 엄청 하고 있으니까 지금.
그 대...
난 지금 부처님한테 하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말 졸라 잘 들어. <laughs> 내가 보기엔 이렇게 뛰는 게 더 그거 차 상 그거 그거 그 뭐야 엠 아니 말도 안 나오네. 엠케이포 총알 쳐요 위로.
아, 진짜요?
아, 상탄돼요 멀리 가면.
오케이.
아, 뭔가 있어 보인다.
이제 택배지, 택배 갖다 주는 거.
아니, 아닌데? 에임 잡으시는 게 보통이 아닌데? 어, 어.
어, 어, 어 지금 어, 지금 산마틴 자기장 지나갔어요.
쌈마틴 자기 자기다. 쌈마틴 자기.
<laughs> 산마틴. 그럼 이제 여기 씨씨티비 끄자. 씨씨티비 꺼. 개집 개집. 방금 나 그건 줄 알았어. 그거 배, 모바일 배그 광고.
아,
왜 뒤집기가 없지 누워서? 배를 하늘로 보이는.
배, 배율까지 있는 거.
팔 배, 팔 배.
그 주머니에 넣어놔요.
육 배 육.
다음 판에 쓰게.
<laughs> 여기, 여기 자기장 인이네.
근데 중요한 건 대탄이 없네. 삼십 발이네.
여기 이거 대... 구상이랑 이런 거 많잖아요.
부산 일곱 개. <laughs>
<laughs>
오, 자기장 일로 떨어졌어. 아, 알고 온 건가? 우와, 치킨 먹는 거 아니야?
아, 네.
먹을 것 같아, 제가 봤을
치킨.
때는. 삼쪽에 삼쪽기 삼, 삼배당이라서.
대신 상대편은 네 명이라는 거. 팔다리는 아프다는 거.
굿, 굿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, 씨발. 여기.
살 날린다, 살 날려. <laughs> 아니, 절대 바로 앞에 지나가도 나오지 마요, 그냥.
근처 온 거 같은.
언덕 너머다, 언덕 너머.
바로 얘네 온다 이제 자기장 때문에. 응, 그 정도. S에서 이백사십. 아,
역시 술 안 먹으면 저런 거 사고 그러는 거야.
아싸. 그러면 이제 이십 명대로 진입했네요.
자기장 줄어든다. 응. 똑같네. 일 번, 일 번 방법이랑 똑같아.
여섯 명 남을 때까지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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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맞다.
으아!
총, 총.
그렇죠.
어어.
어, 폭탄
에이 씨발.
아이씨. 오케이.